보호색 할 만한 데가 있는데 분명히.
여기.
어,
응? 어? 와!
<laughs>
와!
내 이름은 빅민.
뭐예요? 어. 내 이름은 빅민.
와!
와, 고대의
와, 진짜 못생겼다! <laughs>
빅민 스킨.
안녕하세요, 보아입니다.
야각전 빅민.
<laughs>
어.
이것, 어?
어?
왜?
잠깐만. 그러고 보니까 이분 그 뭐야, 내 스킨 수술해 주신 의사 선생님이잖아.
응?
<laughs> 선생님, 아, 돌아왔어요.
<laughs> 그러다 내가 빅민 오빠의 스킨을 수정했던 사람이다. 아우, 크흐.
와, 보면은 얼굴이 전체적으로 위 좀 중간 위쪽에 있어가지고 뭔가 못생겼어요. 와.
내 스킨이 나 보면서 내 스킨 평가하니까 되게 이상하다.
이것은 바로 빅민님이 5년 전에 손수 제작한 자작 스킨입니다.
그렇습니다.
제가 제작한 거 아닌데요?
아, 뭐야, 자작 스킨 아니었어?
제작 아닌데요, 이거?
이거 퍼온 거였어?
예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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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한테 그 정도의 손재주가 있을 리가 없잖아요.
아, 난 지금까지 이 형이 직접 만들어서, 그래도 좀 손재주가 좋다 생각했는데.
응.
그런 게 가능할 리가 없잖아요, 제가.
맞아.
아, 그렇구먼요. 일단은 그냥 우리 셋이 오랜만에 이 형 불러가지고 셋이 머더 하려고요.
뭐야, 갑자기 충청도야? 네.
맞아요.
근데 왜 우리 둘이 이렇게 스킨을 했냐면요, 커플 스킨이에요.
야, 그거 비밀로 하기로 했는데.
자, 해보자.
<laughs> 뭐야, 이거 잘하냐.
<laughs> 뭐 댓글에 그 빅순이를 모르는 좀 어린 태사기 분들이 좀 있었거든? 내가 막
아, 이제 보기 시작하신.
초보 태사기 분들이 좀 있었어. 그래서 빅순이를 여기 소개하겠습니다.
저 못생긴 분 보이시죠? 저분이 빅순이에요.
형 어딨어? 우리 둘이 뭉쳐야 돼 일단.
태순아, 어디 있어, 태순아.
우리 커플 컨셉이라 뭉쳐야 돼요.
아, 자기야, 자기야, 어디로 숨을까, 자기야.
도망가, 도망가, 일단 도망가, 일단 도망가. 단둘이 있을 만한 곳으로 가자.
근데 이 스킨 저거 보호 색각이 되게 좋아.
와, 맞아. 은근 이게 위장 스킨이에요. 여기 그냥 이런데. 아, 이건 좀
얼굴 보여요. 뒤돌아셔야죠. 아, 이런데 있네, 이런데, 이런데, 이런데.
아, 왜 그러세요? 어디요? 아, 여기 저기 가. 오!
뭐야, 여기?
응?
오!
여기 괜찮다, 여기.
뒤요.
저 사람 마녀야. 저 사람 마녀야. 도망가, 도망가.
에이.
나 얘가 따라와요.
<laughs>
에이.
아, 따라오지 마요. 아유. 가자. 어, 응?
어, 어?
<laughs>
뭐야, 너였어!
<laughs> 뭐야?
태경아, 고마워. 복수해줘서 고마워.
뭐야?
<laughs>
뭐야? 아니, 하필 왜 우리 둘이 걸린 거야, 형?
말도 안 돼. 아, 왜.
운명이 아니라는 거지.
아, 오늘은 어쨌든 그래서 위장 스킨 murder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좀 통수 murder를 셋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
아, 데리고 다니면서 농락하려 그랬는데
짜요.
<laughs> 형 어딨어
사람 탐정이야?
<laughs>
어딨어? 여기 진짜 숨자 우리.
어딨어 어딨어 태경.
어디 어디.
내 기준에서 신맵은 할로윈 맵이야.
오, 사람들 막 죽어, 사람들 막 죽어, 막 죽어.
보호색 할 만한 데가 있는데 분명히.
여기 여기.
응? 어?
어,
응? 뭐야? 뭐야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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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 어?
다이아몬드.
아, 설마 둘이 역할 바뀌었어?
와, 가지고 놀라고 있는데.
<laughs> 아니, 서로 생각하는 게
내 기분을
와, 뭐지?
알겠다.
어떻게 그래요?
와, 와, 어이없어서 눈물 나온다. 와.
둘 중에 한 명 또 다른 거 걸렸지?
말도 안 돼 진짜. 어떻게 바로 다음 판에 이러냐? 말도 안 돼 진짜.
<laughs> 오, 걸렸지?
형, 일로, 일로, 숨자, 숨자.
이번엔 시민이야. 또 확률 다 떨어졌어.
여기 진짜 구석이 있거든? 여기, 여기. 뭐야?
이거 역시 우리 회다 이번엔.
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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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잘 안 보이잖아.
탐정도 우리 회야. 뭐야? 이거 괜찮다. 진짜 괜찮다. 어두워서.
어.
<laughs> 진짜 못생겼다 이거.
<laughs>
<laughs> 저기요, 눈 보여요.
진짜 잡히겠다.
눈 보인다고요.
아, 눈이요? 아, 뒤돌면은 근데 재미가 없어요.
네.
꼬리가 보여. 뒤돌면 꼬리가 보여.
아, 그러네.
어차피.
엉덩이가 보여, 뒤돌면.
아니야, 이거 어차피 대충 지나가면 못 봐 이거.
그러니까.
색깔 얼추 비슷해서.
좀 데코 맞춰야지.
원래 동상인 척해. 동상인 척해.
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정상 있죠?
못 보고 가, 못 보고 가 지금 사람들.
와, 나 근데 진짜 아까.
스티브래, 스티브. 어?
어? 왜? 어? 아, 뭐야?
뭐야? 앞에서 죽었잖아.
에이, 뭐야.
역시 우리 중에 머더가 걸려야 꿀잼판이야.
맞아.
<laughs>
딴딴.
세 명 중에 우리가 걸렸으니까 이제 쁘허가 걸릴 때가 됐는데 슬슬.
그러니까 유튜버 등급이라 좀 확률 돌려먹기인데
맞아.
응, 응.
주원아 걸릴 때가 됐어.
그니까.
근데 나 아까 20몇 번데도 안 걸렸어. 시민이었어.
20 몇 퍼?
그럼 지금도 20 몇 퍼라는 거잖아.
딱 누나 나이 퍼센트네?
나 근데 시민이야!
그래?
나 시민이야!
간대.
오케이.
나 왜 또 시민이야?
오케이, 알겠고요.
응?
오케이, 오케이. 나 여기 숨어봐야지.
네.
형 동상으로 와, 센터.
동상? 오케이.
나 거기 숨어있을 거거든. 한번 찾아봐.
잠깐만. 오, 뭐야, 뭐야.
왜?
누가 활 들고, 어?
오, 뭐야?
어?
일단 활은 먹고 튀었거든?
뽀누나, 뽀누나다. 누나 발견.
어?
나 찾아봐. 나 숨었거든?
야, 나 살인 현장을 발견했는데 누군지 모르겠어.
뭐 사람들 막 지나다녀. 누나 조심해.
아!
아!
어?
저 사람인가?
근데 여기 동상에 애매하게 숨은 사람 한 명이랑 사람이 어딨지? 뭐야? 어?
봤어? <laughs> 뭐야, 앞에 사람 있었네?
어!
점프했는데.
어, 사람 있었어.
저 사람 모두 아니라서 다행이다.
와, 몰랐다. 잘 숨었네.
형, 저 형은 어딨어?
어?
뭐?
나 지금 마치 피규어처럼 숨어 있어.
그래?
볼까? 오빠 별로야. <laughs> 안 되겠다.
형 별로래.
오빠 스킨 별로야 라고 해줄래?
<laughs> 아니, 오빠 숨은 것도 별로야.
어?
<laughs>
아, 저 형 내 쪽으로 부르고 싶은데. 누나가 한번 인도에서 내 쪽 막 찾아오게 해봐.
아니, 너
어, 알았어.
내비게이션 해줘.
오빠 거기 가만히 있어.
나 그냥 지도 센터야.
기다려봐.
지도에서 센터.
어, 오빠 다 왔어, 다 왔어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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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여기지?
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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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이게 위장 스킨 하면 안 되는. 형 hi?
너 어디인데?
못 봤나?
봤어?
아니, 못 봤어. 어디인데?
다시 점프해봐.
어디?
<laughs>
아, 저기 있구나!
<laughs>
뭐야? 생각하는 게 똑같구만.
아, 형도 이렇게 숨었어?
어, 나 여기 있어, 지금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의심돼, 의심돼. 이게 은근 진짜 감쪽 같네. 이 색깔, 회색깔이 진짜. 오, 뭐 발소리 가까이 들려.
뭐도 왔다 갔어.
왔다 갔다고?
아, 그래?
아, 뭐야?
어. <laughs> 뭐도 왔다 갔어.
역시. 아, 머더한테 힌트 좀 줄까?
하지만 모두 저 멀리 가버렸는.
여기 있어요! 머더님, 일로 오세요! 형, 내가 미끼가 될게.
<laughs>
오케이.
오케이, 뭐 진짜 감쪽 같다. 아예 안 보여.
안 보여, 안
<laughs>
<laughs> 아, 뭐야, 너무 쉽다.
보여.
뭐 먹는 소리 다 들리긴 하네, 위에서.
머더가 찾질 못하네.
아!
아, 뭐야?
뭐야?
완전 쉽게 하잖아.
아, 이겨버렸어.
우리 커플의 완벽한 위장으로 그냥 이겼잖아.
무슨 소리야.
그건 인정이고요.
커플이라니.
여기 이 시체는 뭐야?
불편하네, 진짜.
엥.
아, 처음에 탐정이랑 머더 다 걸려가지고 이거 확률 확 떨어졌네.
아니, 왜 나는 뭐도 안 줘?
계속 시민 걸리냐? 저 반응 조심해라.
어? 오케이,
<laughs>
나 왜 뭐도 안 주냐고!
알겠고요.
여기 또, 아, 우리, 이번에는 좀 돌아다니면서 반격하자.
오케이, 오케이, 알겠고요.
여기, 여기, 여기.
<laughs> 얘 뭐야? 얘 왜 여기 숨어 있어?
왜 여기 있어? 어?
어? 뭐지? 얘 죽지 않았어? 뭐 사라지지 않았어?
어? 뭐야? 어?
어? 분명 여기 있었는데?
<laughs> 뭐?
뭐야 도대체? 아니 어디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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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.
어? 야, 죽었다는 건데?
뭐?
어, 왜 죽었어 얘?
뭐야? 어? 어?
어?
아우. <laughs> 아, 이 맛이지. 놀리면서 죽이는 맛이지.
의심을 못했다.
<laughs>
버렸어가지고.
뭐야, 왜 둘이만 걸려? 나 31번데 왜 나 뭐도 안 줘?
<laughs>
아, 31%였다고?
그래?
그래, 나 머더 31%에 탐정도 27% 넘었었는데 왜 나 안 주냐고!
정훈아, 왜 이렇게 뿔났어? 왜 이렇게 뿔났어? <laughs>
<laughs> 아니,
나 빨리 끝내고 갈게.
알았어.
한 명 남았네. 어휴.
근데 쟤네들, 어? 아, 봤네.
오케이, 다. <laughs>
쟤네들은 이상하게 생각하겠다. 계속 우리 그 너구리 스킨만 3번이야 지금.
<laughs>
그러네.
<laughs>
지금 몇 퍼인데?
아니, 나 이번에 28%에 33%야?
몇 퍼인데? 28%?
응, 28%에 33%.
무조건이다. 그럼 무조건 역할이야.
그러니까 무조건 역할이지 저거는.
어!
오케이. 숨어, 숨어, 숨어.
어?
걸렸다.
조용아, 벌써 머더다, 머더다.
오케이, 알겠고요.
걸렸다.
<laughs> 걸렸다?
<laughs>
아, 어디 숨지?
<laughs> 아유, 어디야?
아이,
시작이다.
어디 가야 돼? 어디 가야 돼?
모르겠어. 나 이 맵은,
어딨어?
아, 이 맵에 숨을 데가 없는데?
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뭐야, 조은아? 응?
잘 숨어봐요.
왔어요.
아, 한번, 몰라. 아, 오케이. 도박.
응? 왜?
인형인 척 가만히 있어야지, 여기.
<gasps> 어디, 나도 같이 인형하고 싶은데?
근데 우리 말하면 쁘허가 듣잖아.
아! 아, 그러네, 그러네.
롤롤롤롤롤. 나 아니에요.
뭘 아니에요?
<laughs> 뭘 아니에요.
진짜 나 아니에요.
뭘 아니라고 있네.
머더가 뭘 아니래요.
나 진짜 머더 아니에요.
뭔 소리예요, 머더가.
나 머더 아니야.
조용인가, 그럼?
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나 아니야.
조용 갑자기 말이 없어졌어?
나 숨어 있다니까. 나 가만히 서 있어 지금. 그 증거로.
어, 누나다.
어? 하요.
안 돼!
조용 어딨어? 뭐야? 왜?
태경, 너 나 못 보고 지나갔다.
어? 이 형 어딨어?
아.
뭐야, 마스코트 왜 이렇게 잘 숨어?
조용히 해! 뽀, 조용히 해.
어디 있다는 거야? <laughs> 저기. 오!
안 돼. 뭐 계속 걸려, 쟤. 말도 안 돼.
어, 버그네.
아, 이제 탐정이구나, 뽀.
어, 어.
어? 나이스, 뭐야.
<laughs> 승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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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리.
아, 뭐야?
여호, 여호, 여호.
왜 맨날 나만 머더 걸려?
<laughs>
그니까, 뭐가 걸려.
아니, 왜 나는 뭐도 안 걸려? 아니!
소심이야.
왜 안 걸리냐고! <laughs>
이번에 어떻게 하지?
뭐?
대놓고 다녀, 대놓고 다녀.
다녀, 다녀.
용감하게 가, 그냥.
나도 금 먹어야 돼.
내가 시민 같아, 머더 같아.
시민 같아.
야, 이 스킨 끼고 머더 너무 많이 걸려서 애들이 활 들고 우리 겨냥하잖아.
아, 맞아, 맞아.
어디.
맞아.
걔
사람들이 활 들고 빅민 오빠 스킨 보자마자 겨냥했어.
알렉스. 걔 봐봐. 우리 겨냥한다니까.
나 한번 연기해볼게. 쏘나? 아닙니다. 저 아닙니다. 왜 그러세요?
한번 미행하는 척 해볼까, 한번?
막 죽어.
이거 제스처 이거 들고 막 휘둘러.
오오오오.
<laughs> 왜 형이 쫄아? 뭐야? 깜짝이야.
<laughs> 너 왜 네가 쫄아?
<laughs> 진짜 쫄아.
<laughs>
<laughs>
순간, 그 무긴 줄 알았네. 와.
<laughs> 서로 신뢰를
가자.
오? 걔 위험해.
못하는 거야?
뭐. 오케이, 하나 남았다. 금괴.
<coughs> 나 거기야, 거기.
나 금 3개 남았어.
그 점프하는데 그 밑에 책장에 숨어 있는데 완전 완전 좋아.
저 사람인가? 머더 떨어졌어. 나이스?
어?
뭐야?
그냥 뒷걸음질 하다가 떨어져 버리네.
뭐야?
완전 못하잖아.
이번엔 의심의 머더야. 모두 연기해, 머더인 척.
오케이.
그래.
자신있게 돌아다니면서
나 27%다. 이번엔 무조건 걸린다.
숨을 사람은 알아서 숨고.
31%도 안 걸렸어? 오케이.
오케이.
오케이, 나이스.
나이스!
<clears throat>
좋아요.
오케이.
턴. 나이스. 탐정 처치.
나이스.
빠밤, 빠밤,
내가 잡았고, 이건 도대체 우리가 다 있었. 오케이, 나이스 잡았고.
나이스.
빠밤. 이제 칼 획득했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?
나이스.
나이스. 활도 잡아버리고.
나이스.
사람 좀 떨어뜨려 볼까?
어!
어? 응?
<laughs>
어?
이걸 먹히네, 저 형.
아, 오랜만에 해서 까먹었다.
랄랄랄랄랄랄라.
저런 게 있는 걸.
아니, 그냥 오, 뭐야? 응?
어?
얘다.
랄라 랄라라 랄라.
응, 유연아. 어?
뭐야? 우리 학살당했어. 허무하게.
아, 노잼 살아서 한 판 더 하겠습니다.
오케이.
나 이번엔 걸리겠지? 나 이번엔 모두 걸리겠지?
우와!
안 돼!
노잼 살아서 한 판 더 하겠습니다.
오케이.
오케이.
이번에 걸리겠지? 뭐?
28%, 28%, 28%.
맞다. 쟤다. 뽀다.
이 침묵을 알겠군.
조용해진 거 봐.
<laughs> 드디어 걸렸어요.
조용해.
드디어 걸렸다고요. 빨리 같이
형, 아래로 내려, 아래, 아래.
오케이.
빨리 빨리 칭찬해주세요. 드디어 걸렸다고 축하해주세요. 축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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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하해달라고요.
형,
왜 축하 안 해줘요?
누나 축하해. 너무 축하해.
축하해, 축하합니다.
내 앞에서 춤춰봐.
살려줘. 어? 한번.
내 앞에서 춤춰봐.
따랑해요, 따랑해요.
<laughs> 알았다요, 알았다요. <laughs>
형, 목숨 때문에 자존심을 버렸다.
굴욕적이야.
형 일로와, 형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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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다 학살의 시간이 왔도다.
조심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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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. 내가 사기자리 알거든, 사기자리?
어?
여기 왜 사람이 죽어있냐?
죽어 있는데?
여기 이렇게 있어.
<laughs> 이게? 이게 뭐야 이게? 이게 뭐야?
<laughs> 오케이, 내가 시프트 할게.
이걸 뭘 리가 이제 말도 안 돼 이거.
<laughs>
<laughs> 기괴하다. 기괴하다 이거.
만약에 머더가 오면은 내가 앞장서서 갈 테니까 나 잡히면은 그때, 오케이?
오케이.
도망가.
오.
<laughs>
<laughs> 오빠! 형, 복수해! 왜 도망가?
그래? 오빠 안녕.
봤어?
오빠 안녕.
그 게임에서 신기록 세우면은 봐주기.
오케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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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.
여기 뭐. 응? 나이스?
뭐야? 나이스.
이번 판은
바로 내 뒤에 탐정이 있었지롱.
꿀잼 살아서 더 이상 안 하겠습니다.
아니야, 아니야, 노잼이야.
<laughs>
<laughs>
<laughs> 노잼이라고.
뭐야?
오늘은 특별 게스트 빅미님 데려와서 그냥 통수 머더 한번 해봤습니다.
그래요. 진짜 초반부터 통수의 통수였네요.
초반이 레전드요.
아, 처음이 너무 임팩트 강했어.
레전드야.
거의 첫 번째 판이 말도 안 돼 진짜.
그러니까 처음 진짜 내가 진짜로 완전 초진텐의 웃음이 나오면은 웃음소리를 잘 못 내는데 그게 진짜 나왔어.
응. <laughs>
와.
진짜 말도 안 되긴 했어 진짜.
그러니까 아무튼 여기서 마칠게요. 안녕.
안녕.